네, 오늘 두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캐스팅이 잘 되는 PPT 만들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성공하는 엄마들의 유형, 네, 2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근데 왜 꼭 PPT 파일로 전달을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이 가끔 있어요. 주된 이유는 이전부터 계속 했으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일단은 뭐냐면 PPT로 전달을 초창기에는 했었고 그게 이제 전통처럼 받아들여진 건데, 거기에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PPT 파일을 그대로 전달을 한 번 더 한다는 얘기죠. 예. 일반적인 에이전시나 <clears throat> 아니면 캐스팅을 담당하는 업체들은 또 그 상급 업체, 예, 일을 준 <clears throat> 1차 업체도 있지만 2차, 3차 업체들이 뽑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PPT 파일을 전달로 줘야, 그래야 2차로 전달 주기도 편하고 편집하거나 2차 수정할 때, 예, 그런 부분들, 가령 이제 희망 페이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이제 의류 브랜드나 뭐 이런 곳 같은 데서는 아이들별로 페이가 좀 다른 것들을 어필하기도 하는데요. <clears throat> 그럴 때 이제 2차 페이를 수정할 때 쓰기도 하고요. 관공서나 기업체나 이런 곳에서 예, PDF라든지 JPG라든지 이런 쪽으로 받는 관행이 아니라 PPT로 받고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PPT로 하시라고 얘기를 좀 드려보고 싶고요. 자, 이제 화면을 보면은 <clears throat> 기본 구성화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1번부터 볼게요. 1번은 사진입니다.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1번이 1번이에요. 예, 가장 중요한 거죠. 사진에서 보여지는 아이의 이미지와 이 아이는 약간 좀 동양적 매력이 있다, 서구적 매력이 있다, 아니면 아, 이목구비가 뚜렷하네. 아니면 그 남자 배우의 어린 시절로 적합하겠네. 이미지나 마스크에 따라서 개구장이인지 훈남의 어린 시절인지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사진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2번은 이제 이름이죠. 보통 <clears throat> 약간의 그런 테크닉 정도는 허용이 될 수 있지만 이름도 그냥 그대로 적는 거를 보통 선호하긴 합니다. 이제 3번이 중요한 건데 <clears throat> 거의 웬만하면 들어가야 되거든요. 3번이. 생년월일, 키, 몸무게, 또 의류 사이즈, 발 사이즈. 이건 뭐냐면 업체들마다 원하는 요구 조건이 딱 명확하게 있어요. 키라든지, 예, 혹은 발 사이즈, 의류 사이즈 같은 경우가 되면 그거부터 먼저 보려고 하거든요. 이 사이즈가 먼저 가나? 그렇기 때문에 3번의 눈길이 많이 가는 경우가 있고요. 3번 같은 경우는 비교적 잘 보이게 써놔야지 좋습니다. 예, 이메일 주소, 인스타그램에 대한 게 그렇게 잘 보일 필요는 없겠지만 적어도 제일 밑에 있는 연락처라든지, 예, 그리고 다 잘 써놓고 연락처 조그맣게 써놓고 있으면 보기 좀 짜증나요. 예.
의류 사이즈라든지 생년월일, 그리고 왜냐면 <clears throat> 분간을 못 하거든요. 사진만으로는 봤을 때 아이가 성숙해 보이는 아이들도 있고 또 키라든지 이런 부분에 따라서 편차가 있기 때문에 상세하게 기재해 주시라는 거 3번 꼭 얘기를 드려보고요. 4번이 이제 그동안 했었던 포트폴리오죠. 쉽게 말하면 여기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뭐 했는지인데 정답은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는지 정답은 없지만 적어도 4번엔 임팩트 있는, 그리고 어디에서 무슨 역할까지 했는지 이런 부분들이고, 이거 너무 부풀리면 사실 티나고요. 그렇다고 너무 빽빽하게 나와 있는 것도 별로 바람직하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단 다방면으로 이렇게 촬영을 많이 했구나. 영화, 드라마, 단편 영화, 방송, 광고, 의류 모델 등등등등, 이런 부분들, 유튜브 촬영까지 최근에는 이게 경력으로 인정되는지 안 되는지는 보는 캐스팅 디렉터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이제 영화라든지 아니면 주로 연기를 위주로 했던 것들은 그럴 때 의류 모델이라든지 모델에 대한 걸 많이 넣어봤자 사실은 그다지 필요가 없고요. 중요한 거는 이거는 개념이 크게 많은 데이터를 가져놓고 그 안에서 좀 뺐다 썼다 뺐다 썼다 이런 느낌을 하는 게 사실 좀 좋다라고 보여지긴 하고요. 적절하게 넣으셔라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고 너무 늘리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 여기에 들어가는 우측 밑에 보시면 글씨체를 기본 글씨체라고 하는데요. 왜 <clears throat> 고딕체, 또 궁서체, 돋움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냥 노멀한 궁서체는 너무 딱딱해 보이니까 돋움체라든지 고딕체라든지 가장 노멀한 걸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를 이제 글씨체를 좀 귀엽게 보이겠다고 다른 글씨체를 쳤는데 이 PPT 파일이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또 PPT 파일에 그 글씨체가 깔려있지 않을 경우, 깔려있지 않을 경우에는 보게 되면 글씨가 깨집니다. 그럼 깨지면 뭔가 언밸런스예요. 열었을 때. 그래서 다 뭐든지 통할 수 있는 그런 글씨체에서 기본 글씨체를 쓰시는 게 좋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이 이제 보통 이메일 쓸 때 되면 받는 이메일은 정해져 있고요. 거기에 이제 제목을 쓰죠. 그럼 이제 제목에도 사실은 뭐 지원합니다, 뭐 합니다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심플하게 해놓는 게 좋기는 좋아요. 적어도 손해는 안 본다는 거죠. 속성, 피팅 모델 지원, 혹은 아니면 드라마 JTBC 아역 배우 지원, 이런 식으로 속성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몇 년생 나이, 그리고 이름, 요 정도를 보통 노멀한 가장 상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지원할 때 넣는 게 좋고요. 첨부 파일 있는데 어떤 분들 보면 뭐가 있냐면 압축 파일을 해가지고 압축을 다 풀어야지만 사실 보게끔 만들어 놓으신 분들도 있어요. 별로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의미 없는데 그냥 주렁주렁주렁주렁 많이 해서 첨부 파일, 영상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굳이 필요 없는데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되도록이면 담백하게 들어가야 돼요. 담백하게 들어가고 한 페이지 안쪽에 아이에 대한 상징적인 이미지를 딱 박아놓고 상징적인 출연 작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어필하고 나머지는 살짝 깔아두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많다고 좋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고요. 7번에 굳이 쓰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이런 내용 좀 써주세요. 저희 아이 4세지만 5세지만 핸들링이 잘 됩니다. 예, 그리고 어디에서 준비되어 있다. 요 정도는 살짝 어필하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예, 인스타그램 참고 링크라든지. 근데 여기다가도 또 내용 길게 써주신 분들 되면 읽다가 보통 많이 안 보거든요. 그리고 연락처 같은 것들 한 번 더 여기다 기재해 주시는 것도 좋긴 좋고요. 많지 않게 가독성 있게 부담되지 않게 읽는 사람들이 차별화 포인트는 짧고 핵심만 넣는 거 그렇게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엄마들이 주로 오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 PPT 잘 만들면 캐스팅이 무조건 잘 된다. 예, 아니죠. 사실 그건 아니에요. PPT만 예쁘게 만들면 뭐합니까? 사실 이미지라든지 이게 맞아 떨어져야 되죠. 너무 부담 갖지 마라 하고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무엇이다? 사진이다. 예, 사진에 대해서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설명드려볼게요. PPT는요, 이렇게만 얘기하고 싶어요. 최고의 PPT를 만드는 걸로 노력하기보다는 최악의 PPT를 자꾸 피해버릇하자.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가지 유형, 성공하는 엄마들. 예, 좀 고양이가 이렇게 하고 있는, 예, 사진 귀여워서 하나 넣어놨는데, 성공하는 엄마들의 세 가지 유형은 딱 요 가지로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녀 파악을 잘하고요. 두 번째, 사진 촬영을 잘합니다. 예, 사진 촬영을 잘하는 곳에 가서, 예, 사진을 촬영하고요. 또 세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엄마들이 있어요. 물론 다 잘할 수는 없지만 힘든 가운데서도, 예, 어머님들이 육아도 하면서, 예, 요런 것 잘하는 어머님들 한번 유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자녀 파악을 잘한다는 뭐냐면 아이의 매력을 알고 있어요. 예, 어느 포인트에 아이가 웃는 게 예쁜지, 아니면 얘는 약간 인상을 찡그리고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는 게 이쁜지, 아니면 아예 무표정인 게 잘생겨 보이는지, 아이들의 재능은 뭔가 하나 있거든요. 거의 없는 애들은 사실 많이 못 봤어요. 보면은 뭔가 있는데 그걸 이제 엄마가 좋아하는 쪽으로 맞추려고 하는 거죠. 아이를 낳았는데 나는 잘생긴 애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애를 잘생기게끔 포장을 해요. 근데 얘는 잘생긴 거랑 별로 관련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봤을 때 말이라든지 뭔가 귀엽게 연출하는 것들은 잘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녀 파악을 잘하는 엄마들인데요. 이 엄마들의 유형은 개성을 노출시킬 줄 알아요. 예, 어떤 게 개성인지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적절하게 아이를 컨트롤도 잘합니다. 예, 이런 어머님들이 반드시 있어요. 시장에 보면. 그리고 프로필과 맞는 스타일의 디자인을 할 줄 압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clears throat> 잘생겼다 그러면 그냥 화이트 배경으로 해서 애가 잘생겼던 얼굴 위주로 개성을 살려서 PPT를 만든다는 뜻이에요. 이미지가. 근데 얘는 좀 귀엽다. 그럼 전반적으로 약간은 포인트를 줘서 살짝 디자인을 좀 변경을 시킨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엄마가 아이를 잘 컨트롤하면서 잘 눈여겨보는 거죠. 여기서 자존감이 낮으면 엄마들이 무조건 겁내하는데 그러지 말고 주변 엄마들한테도 물어봐도 되고, 전문가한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역할인지 뭐냐면 왜 <clears throat> 이런 아이들도 있거든요. 좀 약간 퉁퉁해요. 뚱뚱한 역할이에요. 이 아이는 단독으로 촬영으로 해서 남자 주인공 가기는 어려워요. 근데 하지만 왜 어렸을 때 보면 약간 좀 뚱뚱한 친구라든지 이런 친구들 한 명씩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약간 뚱뚱한 친구에 최대한 맞게끔 옷도 약간 귀엽게 입히고 약간 멜빵 바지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스타일링을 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 있다는 거죠. 경쟁이 너무 센 데보다는 상대적으로 경쟁이 좀 떨어지는 곳부터 시작하는 것들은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개인 브랜딩을 잘한다고 할 수 있고요. 저희 인스타그램 키즈셀럽 만약에 보시면 키즈셀럽 단톡방, 인스타그램에서 키즈셀럽을 치시면 단톡방이 있습니다. 거기에 엄마들이 같이 함께 있으니까 그런 곳에서 조언도 구하시면 좋고 저희가 좋은 정보 많이 제공해드리고요. 두 번째 이제 사진 촬영을 잘해야 되는 엄마들인데요. 보여지는 비주얼을 정확하게 잡아야 돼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clears throat> 배경 시트가 좀 저희 키즈셀럽은 에이전시가 직접 운영하는 키즈셀럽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촬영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환영이고 아이에 대한 느낌을 잘 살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뭐냐면 흰 배경이 거의 기본이에요. 맞아요. 근데 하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적절하게 러블리하게 핑크 느낌을 좀 주는 경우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하늘색 배경이나 아니면 약간 옐로우 느낌의 배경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살려가지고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약간 흑색에다가 약간 흑백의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브라운 느낌, 그런 느낌을 좀 줘가지고 아이를 좀 시크하게 꾸밀 때도 있고 요런 시트에 별로 맞춰가지고 제한하는 쪽, 가령 이제 완구류라든지 요런 부분들 아니면 아이들 게임 이런 데는 좀 밝은 이미지를 원한다. 그럼 핑크 배경으로 넣고요. 그렇지 않고 화이트 배경으로 배우 느낌을 원한다. 화이트 배경이나 아니면 약간 좀 분위기 있는, 적어도 7세, 8세 넘어가면 얘 좀 다른 면을 좀 보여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배경 시트를 적절하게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이걸 보고 배경 시트를 너무 어둡게라든지 막 깐난쟁이 애기들한테 <coughs> 너무 어두운 거라든지 이런 건 미스가 있겠지만 그런 부분 적절하게 하는 것도 좋고요. 또 얼굴 위주로 사진을 찍어야 돼요. 제일 피하는 건 뭐냐면 집에서 찍은 듯한 느낌은 정말 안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휘황찬란하게, 과하지 않게 찍어야 되고 느낌을 좀 다양하게 찍는 게 좋다. 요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커뮤니케이션이 세 번째인데 이건 무슨 뜻이냐? 왜 그런 어머님들이 있어요. 말로 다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특유의 감을 갖고 있는 엄마들이 보통 PPT에서 잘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업체가 뭘 원하는지를 알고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지원하는 엄마들이 있죠. 업체가 원하는 것을 안다? 무슨 뜻이지? 지원할 때 강점 있는 부분을 지원해요. 보통 PPT에다가 이렇게 써놔요. 촬영을 즐길 줄 아는 아이, 아니면 의류 화보를 많이 찍은 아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원하면 그 포트폴리오를 넣을 때 그런 부분들을 잘 맞춰서 넣고, 문맥상, 그리고 한 줄, 두 줄 정도 내용을 쓸 때도 저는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는 많이 찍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들을 잘 합니다. 이런 부분을 적절하게 잘 어필해요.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잘 이해하는 거죠. 그리고 마감일이라든지 시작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도 잘하는 편이고, 또 빠른 정보를 많이 체크하고 그만큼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사전에 한번 딱 준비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뭘 넣어야 될지, 뭘 빼야 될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런 엄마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무난하게 뽑을 때는 한번 갔다 와서 잘하면 또 부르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이런 것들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것도 어머님들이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빠르게 달려와서 제가 말을 좀 빠르게 한 편이긴 한데, 지난번에는 실제 캐스팅 사례로 본 성공 엄마의 공통점 이번에 진행을 했고요. 이제 남은 두 가지, 캐스팅 디렉터가 좋아하는 아이 하나, 그리고 각 기업별로 중점적으로 보는 아이 유형, 의류 브랜드, 또 아역 배우들 캐스팅할 때, 또 기타 교육 브랜드, 키즈 시장에서도 여러 유형들이 있거든요. 그 기업별로 중점적으로 보는 아이 유형도 다음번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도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인스타그램의 키즈셀럽, 그리고 유튜브의 아키상담소를 통해서 아이들 관련된 모든 고민들 얘기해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